오늘은 당신은 정말 거듭나셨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미국의 라이프웨이 리서치의 조사에 따르면 매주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 중에 60%가 거듭남이 무엇인지 분명히 설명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 중 상당수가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삶에서 아무런 변화나 열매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중에 혹시 나도 그런 사람은 아닐까 돌아보며 점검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설교가 조지 휘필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 안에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런데 그들은 선한 사람이지만 여전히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다. 이 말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지만 반드시 들어야 할 진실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거듭나셨습니까? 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어쩌면 이 질문을 들으시고 어떤 분은 당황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나는 당연히 거듭났지 하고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거듭남이 도대체 뭔데 하고 고개를 갸웃하실지도 모릅니다. 교회에 오래 다니셨거나 직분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 질문 앞에서 잠시 멈칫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고 교회 여러 활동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진정으로 거듭났다고 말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가 될까? 오늘 본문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의 대화를 통해 이 거듭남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합니다. 한 절씩 읽어가면서 여러분 함께 생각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장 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오늘 본문은 그런데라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이 그런데라는 단어는 우리가 요한복음 이 3장 앞장에 있는 요한복음 2장의 마지막 부분을 알면 더욱 풍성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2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표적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표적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진정한 메시아, 인류의 구원자, 나의 죄를 대속하고 나를 영생케 하시는 그 예수, 구원자 예수가 아니라 기적, 이적을 행하는 그 예수님을 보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그래서 24절, 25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으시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이 말씀을 의미 있는 말씀인데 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많은 군중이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들의 믿음은 표면적이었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영적 갈급함이나 죄의 문제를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겉모습만 보고 믿는 그들에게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함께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3장 1절, 그런데 그 수많은 군중 가운데 한 명의 특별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그는 단순한 많은 사람 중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가장 율법에 정통하고 경건하다고 여겨졌던 종교 지도자 그룹에 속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유대인의 지도자, 즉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기관이 있었습니다. 그 기관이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는데, 공의회였는데 그곳의 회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국회의원 정도 되는 고위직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그에게 영적 갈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피상적인 표적을 넘어서 예수님께로부터 진정한 삶의 의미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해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즉 이 그런데는 겉으로는 모든 것을 다 갖춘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여전히 무언가를 찾아 헤매던, 그리고 바로 무언가를 예수님이 주실 수 있음을 직감했던 한 영혼의 간절한 발걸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 중에도 니고데모와 같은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오래 다니고 직분을 맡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채워지지 않는 영적 갈증, 삶의 본질적인 질문들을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오늘 이 그런데는 단순히 본문이 시작되는 접속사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질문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나는 진정으로 표면적인 믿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의 중심을 아실 때에도 거듭났다고 인정하실 만한 참된 변화를 경험했는가? 바로 이 질문은 요한복음 3장으로 들어가는 첫 문이 될 것입니다. 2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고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왜 밤이었을까요? 아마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교 지도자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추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자가 저 나사렛 청년에게 가서 뭔가를 질문하고 뭔가를 얻으려고 했기 때문에. 하지만 요한복음에서 밤은 단순히 시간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어둠, 믿음의 부족, 혼란스러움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종교 지도자였지만 그는 아직 영적으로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정중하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죠? 랍비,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겉보기엔 굉장히 긍정적인 말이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단지 구원자 메시아가 아니라 랍비, 선생 정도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메시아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보지를 못했습니다. 신앙에는 관심이 있었지만 아직 믿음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3절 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대답 대신 거듭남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여기 진실로 진실로라는 표현 있죠? 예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마지막에 아멘 하지 않습니까? 진실로 진실로는 이 아멘 말입니다. 이 말씀은 만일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싶다면 너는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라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거듭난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도덴이라는 단어인데 위로부터 혹은 다시 태어난다라는 의미를 동시에 가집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노력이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남은 하늘로부터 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죠. 인간적인 노력이나 의지로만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새로운 탄생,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4절 함께 또 읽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거듭난다라는 말을 육체적인 출생으로 오해를 했습니다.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없지 않느냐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만큼 그는 영적인 개념에 익숙하지 않았고 아직도 눈이 뭐를 열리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듭남에 대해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는 교회 다닌 지 오래됐어요, 세례 받았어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거듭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아직 거듭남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듭남은 성령에 의해 내 마음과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거듭남이란 성령에 의해서 내 마음과 삶이 근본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거듭남, 이 중생 born again은 가장 중요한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지탄을 받고 덕이 되지 못하고 비판을 받는 이유가 뭔가? 진정껏 성령과 성령을 통하여서 거듭났다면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삶의 근본적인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5절 읽겠습니다. 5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 구절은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거듭남이 육체적인 재탄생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해야 되겠죠. 물과 성령으로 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성경은 당시의 성경을 기록해서 서로 회람, 돌려보든지 아니면 편지로 해서 직접 읽든지 할 때에 상대방이 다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깨닫지 못할까요? 다 알아들어요. 다 깨달아요. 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계시록도 그 당시에 수신자들은 성경을 보면 다 이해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편지를 쓴다든지 누구에게 책을 써서 줄 때 못 알아들으라고 쓰는 거 아니고 못 알아들으라고 편지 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오늘날은 우리가 이 성경을 이게 무슨 뜻인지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게 그 의미를 알지는 못하는 게 뭐냐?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 말을 하면 구약 성경이 떠올랐어요. 구약 성경을 알았기 때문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의미를 알지요. 자, 이 말씀은 에스겔서 36장 25절로 27절의 말씀을 염두에 두고 하신 것입니다. 자, 에스겔서 36장 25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볼까요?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듭남이 육체적인 재탄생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을 설명합니다.
물이란 죄 씻음을 의미하고 성령은 변화된 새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듭남이란 죄 사함과 함께 새 생명이 주어지는 것인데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우리의 잘못을 죄인이라는 사실을 회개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듭남, 다시 영적으로 태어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정말 거듭나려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나의 죄를 인정하며 내 죄를 대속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동정녀로 탄생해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인정하고 그분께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그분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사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좌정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깨닫게 하고 성령께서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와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가 죽었던 영혼을 살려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영적인 탄생, 물과 성령은 분리될 수 없는 거듭남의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들이 죄를 두려워할 줄 알고 이 죄의 삯이 사망이니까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고 지옥에 가니까 이 죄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죄 해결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회개할 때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죄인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다는 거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6절 읽겠습니다. 6절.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 말씀은 육적인 탄생과 영적인 탄생의 본질적인 차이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육신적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것은 육신에 속하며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본성을 닮아갑니다. 죄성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회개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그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본성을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게 된다. 그 새 사람을 입었다라는 게 뭐냐? 회개하고 성령의 역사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죄의 본성 아래서 살아가고 죄의 그 욕망을 따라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은 아직 거듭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연약해서 순간순간적으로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올 수고 유혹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바로 알아차리고 하나님 앞에 또 회개는 일회적인 것이 아닙니다. 구원파에서는 일회적인 회개를 얘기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맞죠? 예수 믿고 완전히 세상에서 돌이켜 뉴턴에서 하나님께로 향한다. 이것을 회개라고 얘기하는데 보통 기독교 안에서는 자백, 고백을 회개라는 말도 또 같이 쓰기도 하죠. 저와 여러분들이 거듭났지만 우리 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오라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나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내 속에서 악한 것이 또 역사하는 것이에요. 그 두 가지 법이 싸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들은 그 죄를 이기려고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가를 인식하고 이 죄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뼈저리게 알면서 그 죄를 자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계속 회개라는 말로 쓰고 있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이제 주님을 닮아가고 변화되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윤리적으로 완벽하더라도 그것은 여전히 육의 영역에 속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영의 영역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7절을 또 읽겠습니다. 7절 시작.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니고데모는 율법에 대해 정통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물과 성령으로 구원받는 복음의 진리를 그러나 알지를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늘도 교회 다니지만 기도를 열심히 하지만 착한 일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성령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거듭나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라는 것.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절대 조건입니다. 8절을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사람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예수님은 거듭남을 바람에 비유했습니다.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이 지나간 자리를 통해 그 존재를 압니다. 바람이 불면 흔들리잖아요. 나무도 뽑히지 않습니다. 성령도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거듭난 사람의 삶에서 그 흔적은 분명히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삶의 태도가 달라지고 죄에 대한 감각이 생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해서 이웃을 돌보게 되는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거듭남은 한순간의 사건이지만 그 결과는 평생 걸쳐 드러나는 변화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돼 저 천국 갈 백성들은 삶에서 날마다 변화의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옛것을 끊어버리고 나의 욕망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게 되고, 그래서 거룩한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과 상관없이 교회 와서 복받고 건강하고 잘되고 그 욕망으로 신앙생활하니까 이 거듭남이 없으니까 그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오늘날 교인들이 생기가 없고 세상에서 비판을 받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거듭났다는 증거가 없어요. 성경 몇 군데를 찾아보게 되면 이 니고데모가 아, 저 사람이 진짜 거듭나고 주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그 증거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19장 39절에 보시면 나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까요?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나오죠? 이게 요한복음 3장에 지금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니고데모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찍 예수님께 찾아왔던, 그 다음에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후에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그 처형 후 니고데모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 알죠? 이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합니다. 그는 몰약과 침향, 약, 여기 100리트라라고 그러죠. 100리트라는 34kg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침향 34kg는 이건 보통 금액이 아니에요. 그 향품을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장례를 치르려고. 이는 단순한 존경심을 넘어서 사랑과 헌신 그리고 신앙의 표현으로 해석을 합니다. 당시 사회적 지위가 높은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죽음 후에도 공개적으로 헌신했다라는 사실은 그가 이미 두려움을 넘어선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불이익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거 개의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때로는 불이익이 있습니다. 신앙은 헌신이 필요합니다. 신앙은 핍박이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 잃는 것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원히 사는 영생, 거듭남으로 얻는 그 영생과 어떻게 잠시 잠깐 살아가고 이 세상에서 좀 편하고 인정받고 그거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난 이 밤에 그는 거듭났다라고 학자들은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장례 준비입니다. 여러분, 저주를 받아서 지금 저주를 받아서 예수님이 처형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라. 그런데 그 예수를 장사를 치러준다라는 것은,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알고 있는 사건 아닙니까? 그러면 비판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고데모는 감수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교회 잘 다니냐고 묻지 않으십니다. 너 정말 거듭났냐라고 물으십니다. 여러분은 정말 거듭나셨습니까? 종교적 행동 이상의 내 마음과 삶을 뒤흔드는 실제적인 어떤 변화, 성령의 역사 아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는지 우리의 신앙을 정직하게 돌아보고 거듭난 자로서 성령의 이끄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해 보십시다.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정한 회개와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나십시다. 그리고 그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그렇게 살다가 코끝숨 끝나는 그날 다 영생 천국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